리딩파워유형완성 19강의 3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As one of many examples of complexity. 자, 여기까지 먼저 해볼까요? 자, one of 하나나 뭐 하나, 많은 예 중에 하나입니다. 복잡성의 예 중에 하나죠. 자, 이 complexity라고 하는 단어가 많이 나타나는데요. 자, complexity라고 하는 단어가 나타나면은 관계의 복잡성, 이 정도 생각하면 됩니다. 그 안에 있는 그 요인의 복잡성, 이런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는 뭐에 대한 복잡성을 얘기하느냐? Motivational Anchored Instruction의 복잡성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동기가 유발이 되어지는 동기 유발의 anchored라면 입각한 이란 뜻입니다. 입각한, 입각된, 입각한 그러한 지도. 그러니까 이거를 좀 풀어서 얘기하면은 동기 유발을 해주고 싶은 그러한 지도 방식이라는 거야. 그래서 동기 유발을 해주고 싶은 그러한 지도 방식의 복잡성의 많은 예 중에 하나는 동기라고 하는 것은 is governed. 자, 뭐합니까? 지배를 당합니다. To a large extent. 자, to a extent, to a extent 하면은 뭔 뜻입니까? 어느 정도란 뜻이고요. large가 들어가게 되면은 되게, 크게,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여기서는 크게라고 해석하는 게 맞겠죠. By emotion, 감정에 의해서 크게 지배를 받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예를 얘기하는 거죠. 어떤 거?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은 feel 느꼈습니다. 좌절감을 느꼈죠. 그리고 멈췄어요. 근데 또 다른 사람이에요. 근데 어떠한 일을 했는데 이 사람은, 또 다른 사람은 느꼈어요. 좋아함을, 그 즐거움을요. 그리고 계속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보면 재밌으면 계속하고 재미없으면 계속하지 못하고 이러한 동기에 대해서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야. 그죠? 동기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나 여기서 그러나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이 사람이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길 거입니다. 감정에 의해서 지배를 받는 것은 분명하나 what brings out of the response of the frustration or joy. 자, 뭐 하는 것. 그 이전으로 생각을 했을 때 좌절을 준다거나 즐거움을 준다는 거나 이러한 반응을 가져오는 것은 관계대명사죠. 그것은 주어가 되죠. May differ. 다릅니다. 문화에 따라서 다릅니다. 왜냐하면 문화라는 것은요, differ, 다르다는 거예요. In their definition. 뭐에 있어서, 그 정의에 있어서 좀 다른데요. 뭐에 대한 정의? Novelty, novelty 하면 새로움. Hazard 하면 위험. Opportunity 하면 기회. Gratification 하면은 만족.
등 기타 기타 등등. 이러한 것에 대한 그들의 정의가 다르기 때문에 문화에 걸쳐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는 문화가 되겠죠. 아, 문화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 놓고 그 다음 문장에서는 It is also quite possible for another person with a different set of the cultural belief. 자, 여기까지 먼저 해볼까요? 자, 여기서 보면 it, for, to가 눈에 딱 들어옵니다. 이런 것들은 서술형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장이겠죠. It은 가주어고요. For는 의미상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to는 진주어가 되죠. 그러면은 feel frustrated. 자, 뭐 하는 것. 자, T, 자, PP형으로 나타난 거 기억해 줘야 되겠죠. 느끼고 있는 거니까요. 자, 좌절감을 느끼는 거야. At a task, 어떠한 일에. And 그리고 yet 계속한대요. 자, 아까 앞에서 어땠어요? 좌절감을 느꼈어요. 멈췄어요. 이게 감정에 대한 동기부여에 대한 문제인데 여기서는 지금 좌절을 느꼈어요. 그렇지만 계속해요. With 뭘 가지고요? Further determination을 가지고요. Further determination 하면 결심이란 뜻이죠. 그리고 더 굳은 결심을 가지고 계속해서 해나간대요. 다시 자, another person with a different set of cultural belief. 자, 여기까지. 자, 문화적인 그런 신념이 다른 형태를 가진 또 다른 사람은 좌절감을 느끼고 계속해가지고 계속합니다. 더 굳은 결심을 가지고 계속하는 것은 꽤 가능합니다. 역시나 가능합니다. 뭐 때문에? 문화 때문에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depending on 무엇 무엇에 따라서 cultural groups with, 자, 문화적 집단에 따라서 with which a person identifies illness. 자, for example, may be understood from the perspective of the germs, God, anxiety, chance, or one's moral failure. 자, 일단은 여기 어디에서 끊어줘야 되겠어요? 여기서 한번 끊어주는 게 맞겠죠. 여기서 한번 끊어주는 게 맞겠죠. 그래서 which라고 하는 관계대명사에 따라 가지고 주어 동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with는 왜 나올까요? 여기는 identify with입니다. 무엇 무엇과 동일시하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identify가 확인하다라는 의미라기보다는 동일시하다, 무엇 무엇과 동일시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왜 동일시하다 된다고요? 앞에 있는 with 때문에요. with가 원래는 뒤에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사람들이 동일시하는 문화적 집단에 따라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다시, 사람들이 동일시하는 문화적 집단에 따라, 그럼 같은 문화에 있는 사람들끼리 이런 얘기가 되겠죠. Illness, 예를 들어 가지고 질병은요, 아마도 be understood, 이해가 되어질 것입니다. 수동태에 나타났네요. From 뭘로부터? 관점으로부터. 근데 어떠한 관점이냐? Germs, germs 뭡니까? 세균이죠. 그 다음에 God, 신이죠. 그리고 anxiety, 불안이죠. 그리고 chance 하면요, 기회 또는 one's of moral failure. 자, 뭐 하는 거? 도덕적 실패. 누군가의 도덕적 실패. 자, 그래서 여기까지 먼저 해석을 해보면 세균이나 신이나 불안이나 기회나 아니면 도덕적 기회, 누군가의 도덕적 실패로부터 이해가 되어질 수 있대. 질병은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감정적 반응은, 그러니까 이 질병에 대한 반응은 will reflect this belief, 이러한 믿음을 반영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믿음이라는 것은 결국은 뭐라? 문화다. 그래서 같은 문화적 그런 그룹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결국은 this belief는 문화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cultural groups vary, 자, vary는 다양하다라고 하는 동사죠. 문화적 그런 집단은 다양합니다. In their beliefs, 그들의 신념에 따라 가지고요. About 뭐에 대한 meaning of the emotional expression and behavior. 자, 그들의 정서적인 경험, 그리고 표현, 그리고 behavior, 행위에 대한 의미에 대한 믿음에 따라서 다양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무엇인 것 같습니까? 자, 기본적으로는 뭐라는 거야? 좌절을 느끼면은 일을 계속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그리고 기쁨을 느끼면 계속합니까? 안 합니까? 하죠. 자, 이게 지금 우리가 뭐 동기를 생각을 할 때 감정이라는 요소가 중요하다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한 번 더 나아가서 이러한 좌절이 되거나 기쁨을 가진다라는 것 자체가 문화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문화에 따라 달라짐에 따라 달라지고 결국 어떻다는 거야? 문화에 따른 감정의 지배에 따라 동기가 결정된다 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소재적으로 보면 여긴 동기라고 하는 게 분명히 중요한 소재이긴 합니다. 하지만 얘는 감정에 의해서 지배를 당하고요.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문화에 따라서 또 결정이 되어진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에 대한 예를 중간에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떠한 예가 있었습니까? 문화에 따라 가지고는 원래는 감정이 좌절이 있으면 안 하고 기쁨이 있으면 한다. 하지만 감정에 따라서는 문화에 따라서는 좌절을 느꼈지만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 그리고 질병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하는 예, 그 두 가지를 얘기를 해주면서 감정과 동기와 문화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주제문을 한번 찾아볼까요? 자, 주제문은요, 당연히 but 이후에 나타난 문장이 주제문이 되는 것이 적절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어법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봅시다. As one of 하면은 복수 나타난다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시고요. 여기 PP형 나타났고 부사로 뒤를 수식하고 있는 구조라는 것. 자, one of 자, motivation is governed. 자, 수동태 나타나고 있다는 것도 역시나 기억하시고요. To a large extent 하면은 크게 정도 해석이 됩니다. 자, 여기서는 감정을 받고 있는 거기 때문에 ed. 자, 그 정도 기억하면 되고, ing는 다 알고 계시죠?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관계대명사 what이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문법적으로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없죠. 자, 그 다음 문장을 넘어가면 e for to라고 하는 전형적인 형태가 띄고 있고, 이러한 지문들 같은 경우는 서술형으로 가치가 있는 문장이라는 것 꼭 기억을 해주세요. 아이고, 이상하게 써지네. 그래서 서술형으로 충분히 나타낼 수 있는 문장이다 라는 것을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갔을 때, 자, depend on 한 무엇 무엇에 따라서 라고 해석이 되고요. 자, 여기 with which 표현 잘 봐줘야 되겠죠. 이건 identifies with 같이 간다는 거 위에다 한번 써줄까? 자, 이게 무엇 무엇과 함께 동일시하다라는 의미라는 걸 기억합니다. 자, 그 다음 for example 기억을 해주시고요. 수동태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어가 지금 illness가 되기 때문에 수동태가 되는 것이 적절하겠죠. 자, 이 정도까지 기억하면 되겠죠. 자, 보도록 합니다.